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방구석 사이버 부동산 길잡이 사이버임장입니다. 아파트 매매 가격 정보를 속 시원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기준 2구 사진과 지도로 보여드립니다. 영상 사진과 음성이 안 맞을 수 있습니다. 참고 부탁드리고요. 과연 지금 시세는 어느 정도일까요? 지금부터 바로 확인해보시죠. 고운동 가락마을 20단지 호반베르디움 5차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4억만 원입니다. 고운동 가락마을 13단지 대광로제비앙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4억 3,700만 원입니다. 고운동 가락마을 15단지 중흥파크뷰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3억 6,300만 원입니다. 고운동 가락마을 22단지 대듀힐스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4억 9,800만 원입니다. 고운동 가락마을 8단지 고운뜰아파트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3억 9,800만 원입니다. 고운동 이지더원 가락마을 10단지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4억 8천만 원입니다. 나성동 나릿재마을 2단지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10억 3천만 원입니다. 나성동 나릿재마을 4단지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8억 500만 원입니다. 다정동 가온마을 11단지 세종지웰 푸르지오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5억 4천만 원입니다. 다정동 가온마을 1단지 힐스테이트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6억 9천5백만 원입니다. 다정동 가온마을 2단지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5억 7천만 원입니다. 다정동 가온마을 4단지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7억 4천만 원입니다. 다정동 가온마을 9단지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5억 3천만 원입니다. 대평동 해들마을 2단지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6억 200만 원입니다. 대평동 해들마을 4단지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6억만 원입니다. 도담동 도램마을 19단지 모아미래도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5억 1천만 원입니다. 도담동 도램마을 10단지 호반 어반시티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7억만 원입니다. 도담동 도램마을 11단지 반도유보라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6억 3천만 원입니다. 도담동 도램마을 18단지 모아미래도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5억 2천만 원입니다. 도담동 도램마을 20단지 대듀파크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5억 4천만 원입니다. 도담동 현대힐스테이트 도램마을 15단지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6억 4천만 원입니다. 반곡동 수루배마을 3단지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6억만 원입니다. 반곡동 수루배마을 6단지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4억 4천만 원입니다.
보람동 호려울마을 3단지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6억 5천만 원입니다. 보람동 호려울마을 6단지 모아엘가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4억 3,200만 원입니다. 산울동 세종리첸시아 파밀리에 H2블록 산울마을 7단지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7억 1천만 원입니다. 새롬동 새뜸마을 11단지 더샵 힐스테이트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10억 5천만 원입니다. 새롬동 새뜸마을 13단지 트리쉐이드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6억 9,700만 원입니다. 새롬동 새뜸마을 1단지 메이저시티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5억 9천만 원입니다. 새롬동 새뜸마을 4단지 캐슬 파밀리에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6억 5천만 원입니다. 새롬동 새뜸마을 5단지 메이저시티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7억 4천만 원입니다. 새롬동 새뜸마을 7단지 투머로우시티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6억 2천만 원입니다. 소담동 새샘마을 1단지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6억 2,500만 원입니다. 소담동 새샘마을 2단지 한양수자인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6억 1,700만 원입니다. 소담동 새샘마을 6단지 한신더 휴펜타힐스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5억 6,500만 원입니다. 소담동 새샘마을 9단지 중흥 S클래스 리버뷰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8억 1,500만 원입니다. 아름동 대우푸르지오 10단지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4억 7,500만 원입니다. 아름동 푸르지오 8단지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5억 4천만 원입니다. 아름동 한신엘리트파크 범지기 9단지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5억만 원입니다. 어진동 한뜰마을 4단지 한신더 휴리저브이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7억 7,500만 원입니다. 조치원읍 봉산리 엘리프 세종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4억 1,500만 원입니다. 조치원읍 신흥리 신흥주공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2억 800만 원입니다. 조치원읍 신흥리 조치원 신흥이 편한 세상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3억 6,500만 원입니다. 조치원읍 중림리 삼정하이츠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1억 3,800만 원입니다. 조치원읍 중림리 신동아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1억 4천만 원입니다. 조치원읍 중림리 조치원 신동아 파밀리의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2억 7천만 원입니다. 조치원읍 중림리 조치원 중림자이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2억 6,100만 원입니다. 종촌동 가재마을 4단지 센트레빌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4억 2천만 원입니다.
종촌동 가재마을 5단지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5억 2,700만 원입니다. 종촌동 가재마을 6단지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3억 6,200만 원입니다. 집현동 새나루마을 11단지 세종어울림 파밀리에 센트럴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5억 7,500만 원입니다. 한솔동 첫마을 4단지 대우푸르지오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5억 1천만 원입니다. 해밀동 해밀마을 2단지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4억 5,100만 원입니다.
싸이버임장은 국토교통부의 실거래가 데이터를 기반으로 누구나 쉽게 확인할 수 있는 공개된 이미지들을 참고하여 제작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시청자 여러분께서 부동산 거래 동향을 더 정확하게 이해하고 지역별 부동산 환경을 직접 눈으로 확인할 수 있도록 돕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싸이버임장은 항상 신뢰할 수 있는 정보 제공을 우선으로 생각하며 최대한 알기 쉽게 전달하고자 힘쓰고 있습니다. 앞으로 꾸준히 정확하고 유익한 정보를 전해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많은 관심과 성원 부탁드리며 항상 건강과 행복이 함께 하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